어, 시계 같은 데인데요. 시계나 달력을 현재 십이로 되어 있고 이십사 시간인데 삼십육 시간으로 칠십이 시간으로 할 수도 열 시간, 다섯 시간으로도 할 수 있는데요. 그와 같은 시계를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분침도 이와 같은 원리로 현재하고는 틀리게 해서 시계를 적용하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와 같은 거, 사실은 각 마을마다 두 사람만 약속을 해도 이 시간을 서로 간의 약속 가운데 정할 수가 있거든요. 달력도 그렇고. <clears throat> 달력이 열두 달이지 않습니까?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인데 삼백오십오 일로 할 수도 있고요. 이백사십 일로, 백이십 일로도 할 수 있어요. 달력을 십이 개월이지만 오 개월로 할 수도 있고요. 또는 백 개월로 할 수도 있고 이십사 개월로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달력, 이렇게 시간을 마음대로 변경시켜서 이런 제품을 달력을 내거나 제품 만들어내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시간을 각 마을마다 그 지역마다 약속하기 나름이라는 거죠. 이런 시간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이런 시계가 이렇게 할 때 사랑해, 행복해, 그 다음에 오늘 뭐 그 다음에 어, 어, 밝아져, 뭐 온갖 좋은 것 좋은 단어를 시계가 이렇게 할 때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아니면 그것이 이제 스타의 목소리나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어, 스마트폰 연동기든 뭐든 녹음해 갖고 칩을 꽂든 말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영어 단어를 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것은 이제 베개 같은데, 베개나 쿠션 같은데 베개 딱 잠잘 때 사랑해, 행복해 이렇게 이런 단어를 해주고 영어 단어를 해줄 수도 있겠죠. 어, 하시면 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베개 가운데 이렇게 베개 털 이렇게 어, 베개 이렇게 충전재가 있고 그 안에다가 이렇게 바람을 넣고 이렇게 빼고 그래가지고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베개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런 시계나 달력을 만들어서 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를 어, 이렇게 그 시간마다 노래가 틀리게 나오는 이런 것들도 어, 할 수도 있겠죠. 영어 단어나 문장이 나오거나 해서 이렇게 매일마다 듣는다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스마트폰 같은 데서도 스타의 목소리로 이런, 이런 동일하게 앱 방식으로 이 방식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뭐 시계나 이런 달력을 해가지고 어, 달력 같은데 이렇게 보면은 달마다 달마다 다른 스타가 나타나, 매일마다 <laughs> 다른 스타가 나타나거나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나 동물의 캐릭터가 나타나 가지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 달마다 날마다 이렇게 또는 이 시계 같은데, 시계나 달력 같은데 오늘도 행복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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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뭐, 뭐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캐릭터가 나타나서 하거나 스타의 목소리를 매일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나 오늘 며칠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도 있고, 음, 그렇게 해가지고 앱을 출시를 하면 꽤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뭐 그때마다 좋은 네, 하여튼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리모컨 같은 거를 캐릭터로 만들면 되게 대박일 텐데요. 캐릭터 모양으로 아예 만들거나 여기다 캐릭터를 인쇄를 해가지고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동물 캐릭터, 온갖 종류의 캐릭터 귀엽게 만들면 되게 좋아요. 스마트폰도 그렇게 할 수 있는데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이런 압정 가운데서도 캐릭터를 인쇄하거나 좋아하는 사람의 얼굴이나 이렇게 스타의 얼굴 또는 캐릭터들을 인쇄해 가지고 판매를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현재 동그란데 세모나게 네모나 별표 모양 또는 온갖 종 타원형, 온갖 종류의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앞, 압정을 만들면 대박 날 것 같은데요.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이거를 핀을 두 개나 세 개로 만들어서 석고보드나 이런 데도 꽂을 수 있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직사각형으로 만들었다. 사각형으로 만들어 핀이 여러 개다. 그러면 다 쓸모가 이렇게 직사각형인데 핀이 세 개다. 이런 경우도 제 기술이 되겠다. 못처럼 만들어서 이건 저 튼튼하게 만들어서 곰망치나 이런 걸 박을 수 있게 만드시면 이런 형태의 못을 제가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어, 그 다음에 캐릭터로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런 손잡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자물쇠, 이것도 캐릭터 모양으로 만들면 너무 좋거나 캐릭터 모양을 인쇄를 하거나 하시면 제 기술이 될 텐데, 이것도 전세계 대박 나서 인쇄를 하면 그 아주 고급스럽게 만들어 놔야죠. 그래서 싸구려가 아니라 이런 자물쇠, 이렇게 열쇠 이런 데도 어, 캐릭터명으로 만들어 놓거나 인쇄를 해서 뭐 고급 싼 제품은 싸게 싸게 놔 고급스럽게 만들어 놓으면 열쇠, 열쇠도 모양 자체를 이렇게 캐릭터 모양으로 이렇게 인쇄를 하거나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것도 대박 날 수도 있다. 뭐 전구 모양도 가능해요. 전구 모양도 캐릭터 <laughs> 모양으로 만들어 가지고 하면 꽤 귀엽고 재밌을 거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런 샤워기 같은 데도 헤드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 결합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캐릭터로 만들어 놓으면 꽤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것도 제 기술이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이런 데다가 이렇게 그 대나무 매듭구조 두툼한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굉장히 파워 있게 돌아가는데요. 자동차 회전축에도 그래요. 오토바이 회전축, 회전축 돌아가는 기술은 다 되는데 밑에다가 스크류 방식으로 해도 돼요. 회전축을 스크류 이런 식으로 스크류 방식으로 해줘도 이렇게 오래 써도 지장이 없다면 뭐 비행체다, 헬리콥터다, 그러면 드론이다, 이렇게 프로펠러인데 파워 있게 돌아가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배 프로펠러도 있고, 그래서 변속기 같은 게 밑에도 하나가 더 있죠. 그러면 밴딩식 톱니바퀴를 주고 안가바퀴 톱니바퀴 있는 구조를 줍니다. 밑에도 같이 맞물려 돌아갑니다. 톱니바퀴에다가 약간 홈을 좀 파주면 파워 있게 맞물려서 돌아갑니다.
여기다 밴딩식의 톱니바퀴와 안에만 톱니바퀴가 있는 원통형의 구조를 입니다. 모양은 디자인은 수백 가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를 하면 이걸 내 돌려주면 파워 있게 프로펠러를 돌려주는데 배, 비행체, 뭐 헬리콥터도 가능해요. 하나의 프로펠러 회전축에 하나의 회전축에 프로펠러가 두 개, 세 개, 여러 개 있는 경우를 파워 있게 돌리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돌린 힘만 있으면 다 돌아가는 선풍기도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프로펠러 같은데 여기다 홈을 좀 파주면 훨씬 더 바람을 잘 밀어내는데요. 뭐 홈 모양은 가로세로도 될 수 있고 동그랗게 될 수도 있고 네모나게 될 수도 있고, 돌아가면서 선풍기도 이랑 같이 홈을 파주면 이게 시원해집니다. 금속선, 금속선을 여기다 넣어주면은 전체적으로 무겁지 않게 돌아가면 시원하게 되는데요. 금속선을 양식장 같은 데서는 시원하게 만드는, 양식장 같은 데는 약간 금속으로 돌아가면 되긴 하겠죠. 하나의 회전축에 이게 프로펠러가 사이즈가 여러 달라도 좋으니까 여러 개, 헬리콥터도 그렇고 드론도 배도 이렇게 이런 선풍기 같은 것도 환풍기도 가능하다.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이런 부채를, 부채를 만들 때 이거는 이거는 파리채인데요. 부채를 빵구를 뽕뽕뽕뽕 뚫어갖고 꼭 부채를 만들면 시원해요. 이것도 제 기술이 되겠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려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게 뭐든 드라이버를 만들 때 이렇게 스크류 방식으로 만들어주면 이게 잘 돌아가거나 이게 또 홈을 좀 파주면은 예, 잘 돌아갑니다. 그래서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이런 모든 회전축에는 다 됩니다. 톱니바퀴 회전축에도 이 동일한 기술을 쓸 수가 있어요. 여기다 드라이버 여기다가 투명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빛이 나오도록 이렇게 건전지 놓고 드라이버에도 캐릭터 모양으로 만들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여기다 여기서 불이 들어와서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불이 안쪽으로 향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 모양을 비춰줘야 되니까 이것도 제 기술이 된다. 그 다음에 이런 그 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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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사 있잖아요. 나사 같은 경우는 이런 뭐 땅을 파는 모든 도구의 끝을 이렇게 회전수를 많이 해주면 땅을 파고드는 힘이 되게 세지는데요. 예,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이런 넓고 중간 좁고 촘촘히 이렇게 만들어주면 더 좋은데요. 석고보드 나사도 끝에다가 회전수를 좀 더, 좀 더, 어, 많이 주거나 이러면 좋은데요. 함포, 함포나 총, 총포 있잖아요. 예, 총신과 함, 함포, 총, 포신 이런 데다가도 대나무 매듭 구조, 마디 구조를 두터운 부분을 이렇게 인위적으로 밴딩식으로 링을 많이 만들어줘요. 그러면 이제 멀리 가고 충격을 잘 견딥니다. 만들 때부터 유리, 유리석영 같은 예사를 유리만큼 눌러서 제조하는데 구리, 그 다음에 철사, 철근, 철망 이런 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모든 금속과 고무, 플라스틱, 합성섬유, 섬유에 넣어주거나 인쇄 잉크, 저는 페인트, 어, 엔, 페인트 부분에 넣어주거나 염색제, 모든 형태 실염색과 염색제에 넣어주거나 거기다가도 이제 페인트 염색제 이런 인쇄잉크에 금색에서 다양한 펄을 넣는 경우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크레용, 크레파스, 크레용, 크레파스에도 그렇고요. 동일하게 그림 물감에도 그러합니다. 페인트 회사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차 도장할 때도 이렇게 그 유리석영 코팅 예산을 유리막 코팅 넣어서 제가 금색에서 다양한 펄을 넣어주는데요. 현대 기아차는 어디서나 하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엔진 오일과 오일, 엔진 오일과 윤활제, 엔진 세척제, 불소온샵 같은 데도 오일, 유리석영 코팅 예산을 유리막 넣어서 제조하고요. 비닐 같은 데도 넣어서 제조한, 합성섬유 실이나 면실에도 모든 실에도 이거 넣어서 제조합니다. 그 안에도 금색은색 다양한 펄을 넣어서 제조하거나 할 수가 있는데, 그 안에다가 합성섬유 실 같은 데도 제가 테니스 라켓 같은 배드민턴 라켓 같은 데 기포를 넣어주는 기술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탄력을 더한다고. 아니면 거기다 홈을 좀 파가지고 이렇게 밀봉을 하는 이런 식으로 어, 들어가서 또 탄력이 오목한 홈을 파서 이렇게 탄력이 세진다. 이런 데다 겉에는 평판이고 안에는 오목한 홈을 파서 어, 장타를 내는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클립을 잡을 때, 클립을 잡을 때 접, 접지력, 접착력이 전달이 이렇게 돼야지 된다 그랬죠. 그래서 모든 형태의 손잡이에는 다 오토바이 손잡이, 자전거 손잡이, 그 다음에 핸들, 자동차 핸들에도 오목한 홈을 파가지고 접지력을 높여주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힘이 전달이 잘 돼요. 삽 같은 거, 그 다음에 모든 그 공구, 공구에는 다 됩니다. 이 기술이 공구에 손잡이 종류, 문 손잡이 이런 데도 다 되고, 어, 석유 말통 이래도 물통 드는 거 이렇게 손잡이 거기에도 홈을 파주면 잘 들어지거나 약간 두터운 부분, 대난 매듭코지 만들고 두터운 부분을 넣어주면 그로 인해서 잘 들어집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이런데도 제 기술, 뭐 스키 스틱과 등산 스틱에도 동일한 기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것을 보시면 이게 좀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게 좀 자꾸 흔들거려 가지고 신호가 이렇게 문제가 되는데, 얘 여기다가 여기서 딱 놓고 여기가 볼트처럼 좀 얇은 거 있잖아요. 선풍기 할 때 이렇게 딱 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얇은 거를 하나 나사선을 대 가지고 여기서 고정을 좀 그것이 시켜주면은 딱 잠가지고, 어, 여기도 여기 여기도 동일하게 여기도 그런 것이 있어 가지고 이게 허전해요. 이게 없어 가지고 안에다가 이제 금속이 됐든 고무 바킹이 됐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고무 종류도 뭐 이렇게 종류는 다양하게 했습니다. 얇은 걸 하나 이쪽 양쪽에 이렇게 넣어줘 가지고 딱 맞물리게 해주면 이렇게 이제 흔들거리지가 않는데, 고무 바킹 같은 거 되게 좋죠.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런 데를 결합을 할 때 이런 데도 고무 바킹 들어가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것도 만들어 주자는 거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디비알하고 연결하고 이렇게 할 때, 이거는 이제 이런 그 디비알하고 연결할 때 이게 자꾸 흔들거려서 빠져서 신경질 나죠. 그래서 이거를 아예 돌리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딱 체결을 하면 이렇게 딱 돌려가지고 체결이 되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흔들거릴 텐데요. 자꾸 빠져서 이게 그 영상이 안 보이는 경우가 허다해요. 이거 치명적인 문제가 있는데요. 이쪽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아예 그냥 돌리는 식으로 해가지고 디비알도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이렇게 딱 잠그면 너무 좋을 텐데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맙시다. 모든 접착제, 이런 스카치 테이프나 모든 접착제, 이런 이렇게 뭐 어떤 반창고 이런 데도, 대일 반창고에도, 대일 반창고 이렇게 손으로 하는데도 홈을 좀 파주면 접착이 잘 됩니다. 하시면 대일 반창고나 이런 반창고 같은 데 있잖아요. 반창고에다 스타의 얼굴을 좀 해놓거나 캐릭터를 넣어주거나 되게 재밌어요. 어쨌든 이게 또 홈을 파준다. 이게 접착제 이런 것도 되고, 접착제가 아니라 저기 저기 예, 테이프, 테이프 종류는 다 돼요. 이런, 이런 형태의 테이프도 되고, 이렇게 그래서 방수 테이프인데요. 네, 테이프 종류는 다 됩니다. 홈을 좀 미세하게 파주면 접착이 잘 돼요. 축구공, 농구공, 배구공 접합, 또는 천접합, 비닐 접합, 그 다음에 뭐 고무 보트나 이런 물놀이용 매트, 이런 고주파 접합, 모든 접합재 이렇게, 이렇게 했었는데, 펠리클 접합과 카본 소재 접합에도 쓰거나 섬유 접합에도 인조 가죽, 뭐 이렇게 천연 가죽 이렇게 접합, 그 다음에 유리 접합, 유리 이렇게 플라스틱 판을 얇게 여러 겹해서 이렇게 프라, 플라스틱 창을 만든다 그랬죠. 그때도 홈을 파서 접착해서 안에가 습기가 안 들어가게 하는 기술. 플라스틱 홈을 유리창을 갖다가 덧댄다 그랬죠. 기존에 보석상 털리니까 유리창을 깨지고 플라스틱 안 깨진다. 플라스틱을 덧대자. 그때도 홈을 파서 접착을 시킵니다. 그래야지 온도 변화나 이런 데 습기도 안 차고 하시면 저기 서울시에서 유리창에 유리창을 덧대는 사업을 하시던데 이건 하지 마십시오. 홈을 파서 접착을 해야지 안 떨어지고 습기가 안 차답니다. 그래서 어, 유리창 겉에는 플라스틱, 안에는 유리창이고, 겉에는 플라스틱이고 안에는 아크릴창, 겉에는 플라스틱 안에는 투명 필름, 겉에는 플라스틱 안에 투명 매트일 수 있습니다. 유리창도 동일하게 안에가 투명 필름, 어, 투명 매트 또는 아크릴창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고, 플라스틱 방탄, 플라스틱 방탄, 플라스틱 방탄, 방탄 소재로 어, 쓸 수도 있어요. 유리, 유리도, 유, 유리도 동일하게 유리창, 플라스, 유리창하고 가운데 플라스틱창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유리창, 유리, 유리창, 방, 방탄필, 유리창, 방탄, 유리창, 방탄필 이렇게 들어가는데 안에가 플라스틱이, 네, 플라스틱창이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합성섬유 비트가 구십 퍼센트짜리가 있어요. 탄소섬유를 아크릴 기반이 아니라 합성섬유 나일론 기반으로 만들면 더 좋은데요. 유리석영 코팅 예사랑 유리막을 넣어서 제조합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카본 소재에 보면 가운데 있다 합성섬유 실을 기초로 뼈대를 넣어주고는 가로 세로 이렇게 뼈대로, 보통 이제 가로 세로고요. 뭐 이렇게 아니면 금속을 좀 넣어가지고 합성 카본 소재를 튼튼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 금속 분말이나 합성섬유 분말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카본 소재를 틀리게 성질을 변화시킬 수 있는데요. 카본 소재 만들 때도 유리성, 유리석영 내사나 유리막을 넣어서 제조하거나 금색에서 다양한 펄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무와 플라스틱 만들 때 여기서도 유리석영 코팅 내사라 유리막을 넣어서 제조하고요. 제가 아, 알루미늄 동관이 있잖아요. 동관이 있고 이렇게 동관이 보면 에어, 그 에어컨에도 쓰이는데, 그러면 알루미늄 만들고 동을 갖다 코팅을 하는 구조로 가면 단가가 되게 싸진다. 이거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기존의 동관이 있잖아요. 동관 종류가 이것도 다 되고, 그 다음에 어, 그 배터리에서 양극, 음극을 이렇게 서로 하나는 양극을 <laughs> 알루미늄 쓰고 하나는 구리를 쓰는데요. 전기 전도도가 틀려서 이렇게 발열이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전기가 정체되면 발열이 생겨요. 그래서 이거를 아, 그러면 알루미늄 들어가는 부분을 어, 이렇게 구리로 대체하고 겉에만 코팅을 부식되지 않게 알루미늄 코팅을 하자. 철사나 철망, 철근 이런 데다가도 알루미늄 코팅을 해주는 기술. 기타 다른 금속에도 알루미늄 코팅을 해 부식이 이제 안 되게. 알루미늄 코팅할 때도 유리석영 코팅해서 유리막을 넣어서 제조하고 여기다가 더 한번 페인트 코팅까지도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페인트 자체에다가 유리석영 코팅 예사라 유리막을 넣어서 제조하고 철 뭐 이런 데도 이렇게 페인트 코팅을 해줄 수도 있다. 뭐, 뭐 철근 같은 데도 되고.